하, 일하러 가야 되는구나. 빨리 일하러 가자. 차 타자. 네.
그 동생이 누군지 알아, 옛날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 얘가 누군지 알아? 옛날 지옥에서 그래서 유혹을 잡고 다니까 애가 지금 없어서 힘들어.
응. 차를 쳤다 세워놓고 와야지.
약간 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너무 이런 것 같아.
아이고. 응. 자꾸 차 부서질 것 같아.
좀 무서울 것 같아. 걔는
응. 내가 일하는 두 번째 공간.
그래, 얘 맨날 얘 뭐라고.
응. 실제에서 이러면 안 되지만. 헤이. 자, 응. 타시고. 아이씨, 오늘 처음부터, 씨, 내가 만든 건데. 아, 오늘 처음부터 장사 안 돼.
걔는 제가 무서운 것 같아. 걔가 보호하려고 그래.
와,
내가 마트에서 이렇게 사주는데
멋있군. 누가 오늘 처음으로 여기서 일하다니.
사주를 내가 보호하려고 그랬던 거야.
웅카라.
아니, 무슨, 무슨,
나의 취미 공간. 중고차 살 때 대한민국 웅카.
아니, 그러니까 쟤는 모르겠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건 다 내 차라고 이제 거기서 막 설명했는데, 네가 잘 간수하고 이제 잘 판매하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나도 안 쟤는 나도 안 몰라.
막 직접 운전해도 된다고.
몰라. 걔는 얘는 진짜 기분 나쁜 놈.
아씨, 이, 이거 운전할까?
그러니까 나는 이런
와, 차가 많으니까 야, 고르는 재미가 있구나. 그렇다면은 어떤 거야, 잠깐. 마, 마세라티? 이거? 아, 꼭 이럴 땐 고민되더라. 좋았어, 결정했어. 오늘은 너로 간다. 사이버트럭. 자, 이 오십억짜리를 내가 운전하겠다니. 가자. 마스 테슬라 사이버트럭 Let's get it. 우와, 처음부터 사고 낼 뻔. 살짝만 운전하고 갖다 놔야 돼. 그리고 세 번째 내 장소.
의자 얼마나 아닌 거야.
아, 역시 많이 운전해야지.
나는 부모님 부모님 아빠가 그, 그 팔 짜잖아.
열려라.
어렵게
좋았어.
네가 더 어렵게
수입이 다 잘 됐군. 오늘 들어온 거지만. 좋았어. 오늘 들어온 거 다 추가 추가 해놔야 돼. 체크 완료됐고, 이 차 다시 갖다 놓고 오자. 아씨, 이게 방탄차라 다행히 부서지진 않아가지고 방탄차라 좋네. 응. 그러면 약간 노란선까지 침범해서
그 얼마 뭐 상상이 얼마짜리인지 알아야지.
어쩔 수 없지. 노란선 침범해버리게. 자, 사이버트럭 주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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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카메라를 각도를 바꿔서 자자자, 자자자자, 자, 천천히 뒤로 들어와. 천천히 천천히 주차 끝. 좋았어. 아, 오늘 일은 끝났고 빨리 발전 가서 쉬어야지. 오늘 이 내 차 말고 차 운전해서 가야겠다. 맨날 내 차만 운전하면 뭐 진짜. 가자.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좀 돌아다니는 거야. 아, 이거부터 살짝 빼서 신호위반 어차피 여기는 해도 되는 구간이니까 칠십 킬로미터 넘어도 돼. 팔십 킬로미터에서 여기서는 백 킬로미터만 안 넘으면 된다. 고하셨어. 잘 가셔. 가세요 빨리. 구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어, 이제 여기는 나만의 공간 때문에 그냥 백 킬로미터 그냥 한 번에 그냥 넘어도 돼. 너무 큰가 보네. 에이씨. 도둑 들어오면 안 되니까 더 빼서 다시 갖다 반납하러 가자. 에이.
반납해야지. 어쩔 수가 없지. 반납하러 가자. 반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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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납. 다시. 또 잘, 잘 가보자. 장중동 왕족발 보쌈. 장중동 왕족발 보쌈. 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아, 자꾸 밀지 마세요. 네. 장중동 왕족발 보쌈. 아, 씨, 누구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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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거기 웅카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저 웅카에서 차 좀 빌려고 하는데요. 아, 네, 네, 네. 다른 데 가자, 여보. 다, 다 비싸잖아. 저기 다, 다 비싼 거예요? 네, 차들이 다 비싸요. 죄송해요. 아, 혹시 저 오늘 처음 여행 가는데 차 좀, 아, 그게 안 되세요, 손님. 이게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제가 여기 단골로 예약할게요. 왜요? 에, 그냥요. 음, 알겠습니다, 손님. 단골 예약 감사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기다 세워놓으면은 우리 사장님이 잘 치셔주실 거예요. 자, 구십 킬로미터 올라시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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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세요. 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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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세요. 네, 두, 원, 공중 부양술. 음, 음, 찌. 아이씨, 공중부양.
자, 좋았어. 우리 말순이 잘 있으려나? 아, 소순이구나. 소순이. 우리 소순이가 잘 있네. 자, 소순이 좀 확인하고. 미안해. 좀 시끄럽겠지만. 우리 소순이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아빠가 자주 놀러 올게. 그렇지? 잘 있어, 우리 소순이. 말순. 대순이 있지, 나. 에휴, 대순이도 새로 기르는데. 에휴, 대순이가 좋아하려는지. 얘 뭐 완전 기겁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도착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감사해요. 좋았어. 아이고, 좋다.
시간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엄마가 시간 냈다고 그러나?
됐다고요.
엄마 시간 냈다고 그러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상황극은 재밌어. 쭉 내려가서.